이번에 64기 연구원은 대전 태평동 삼부아파트 안방에 캡슐방 라지 모델을 설치하고 왔습니다. 고객님은 중앙난방이라 겨울이 춥고 평소 업무가 많아 피로가 쌓여 고민이셨는데요. 지인의 추천으로 실제 효과를 보고 주저없이 구매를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원래 작은 방에 설치 예정이었지만 매일 사용하기 위해 안방으로 위치를 변경했습니다. 침대 방향을 조정하고 설치해보니 딱 맞는 사이즈와 훌륭한 동선이 완성됐습니다. 찜질방 안에서 TV도 편하게 볼 수 있고 문과 고정창이 투명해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온도는 벽과 바닥을 개별로 조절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찜질이 가능하고 예열도 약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캡슐방 라지 사이즈는 1200 곱하기 2100mm로 두 분이 사용하기에 딱 좋은 공간입니다. 공사 없이 설치하고 이사할 때도 이전 설치가 가능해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따뜻한 회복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루의 끝에서 따뜻하게 몸을 덮이고 편안하게 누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집안에 있다면 삶의 리듬이 정말 달라집니다. 오늘도 수고한 몸과 마음을 따뜻함으로 감싸주세요. 64기 캡슐방이 당신의 하루를 회복시켜 드립니다.